한 일본 유명 사이트에 눈길을 사로잡는 질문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한국은 일본과의 약속을 지킨 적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는 문제가 존재하는데요. 위안부 피해 문제를 비꼬면서 등장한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을 한 사람들은 위안부 피해 문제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을 통해 이미 해결되었다고 보고 있는데요. 체결한 협정에서는 간단하게 줄이자면 그 국민에 대한 모든 청구권으로서 동일자 이전에 발생한 사유에 기인하는 것에 관하여는 어떠한 주장도 할 수 없는 것으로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말도 꺼내지 말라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러나 애당초 위안부 피해자들은 청구권 협정의 대상이 아니었기에 협정은 상관없는 내용인데요. 이런 질문을 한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답변을 보게 되면 더 경악할 수밖에 없는데요. 한국에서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깨는 것이 등급이 높다는 증거라고 합니다. 특히 일본은 등급이 낮은 나라로 보기에 약속을 지킬 만한 가치가 없다고 하네요. 뭐, 교제할 필요가 없는 나라니까 내버려 두는 것이 제일이죠. 약속을 지킨다라는 개념이 디엔에이에서 빠졌다고 생각됩니다. 일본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 한국 대통령이 외유로 개방도상국 등에 갔을 때 자금 원조의 약속을 하더라도 약속대로 실행되지 않고 감액되거나 전혀 실행되지 않은 경우도 많은 듯합니다. 이런 일을 반복하니 신용이 쌓이질 않는 겁니다. 약속을 어기고 다음에 방문하는 행동에 대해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만 그런 것은 상대국도 알면서도 조금이라도 원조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받아들이는 것이 반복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국을 비방하는 질문과 답변을 하는 행위는 이 질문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었는데요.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나서 한국이 한 번이라도 무상으로 돈이 드는 일을 일본을 위해서 해준 적이 있습니까? 충분히 의도가 있는 질문으로 보여지는데요. 누가 봐도 지금까지 한국이 보상 없이 이타적인 마음으로 남을 도운 적이 있는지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에 숨겨진 뜻을 해치는 행동들을 한국이 한 적이 있었는데요. 불과 작년 시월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기습 공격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모든 나라는 초긴장 상태가 되었는데요. 그와 동시에 발빠르게 이스라엘에 자국민이 있는지 확인한 한국은 한국 국민들을 태우기 위해 군 수송기를 긴급 파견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국인은 물론이고 일본인 쉰한 명 등 외국 국적자 쉰일곱 명을 무사히 태우고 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와 동시에 당시 한국은 이스라엘 탈출 파견 비용을 따로 요청하지 않고 무료로 안전지역인 한국으로 데리고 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일본은 자국민을 탈출시키는 것임에도 일 인당 이십칠만 원을 받아 일본에서도 큰 논란이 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보다 훨씬 전에는 일본의 비극을 초래했던 동일본 대지진 때는 구조대를 파견해 주었으며 보급물자를 보내주었는데요.
그 양만 하더라도 물 약 백 톤에 있으며 모포 육천 장 등 현지 요구에 맞는 지원을 검토하기도 했었습니다. 그 외에도 연예인을 비롯하여 일반인들까지 거들어 기부금을 마련하여 보내주었는데요. 심지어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까지 일본에 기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한국의 호의를 일본 극우파들은 거부하자고 나서더니 재해 현장을 한국인이 털고 다닌다는 유언비어를 퍼뜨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존재했으니 황당한 질문에 당연히 한국이 도와줬던 이야기를 올리는 사람이 있을 거라 생각했으나 아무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없네요. 북한의 형제가 굶주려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나라니까. 재해지에 이게 참 다행이라며 쓰레기를 보내는 민도 사람이 다른 나라를 위해 뭔가 할 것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국민성입니다. 자신들이 좋다면 다른 사람은 아무래도 좋다. 그래서 도시는 쓰레기 투성이고 유교의 나라니까 생각하지 않아서 세계에서 싫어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한국을 비방하며 조롱하기 바쁩니다. 일본에서 일본을 도와준 사례 자체를 모르는 것인지 모르는 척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는데요. 더군다나 이 그들이 올라온 시기는 일 년 전, 혹은 일 년도 되지 않은 팔 개월 정도 되는 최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답변은 최근에 달린 것이라서 여전히 일본은 한국을 잘 모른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생각을 다시 바꿔보면 일본의 혐한 세뇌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다는 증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한국 문화가 하나의 열풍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혐한이 많이 사라졌다고 생각하기도 했지만 여전히 혐한이라는 것이 일본 내에서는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혐한은 나이를 구분하지 않고 곳곳에서 나타나고는 하는데요. 특히 정치인들이라든가 방송 쪽에서 거의 세뇌하다시피 한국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늘어놓기에 그것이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혐한과 관련된 유튜브 채널들도 꾸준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일본이 한국을 병합하고 있을 당시 일본이 여러 가지를 가르친 것이다. 식민지가 아니라 병합이다. 해당 혐한 영상을 즐겨보는 그들은 한국을 병합시켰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한국에게 했던 행동들이 선진화를 촉진시켰다며 행위의 정당성을 부여하고 심지어는 미화시키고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이 일본을 나쁜 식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역사를 왜곡시켰다는 등 온갖 날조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혐한을 하기 전 원래 일본은 한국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낮은 편이었는데요. 최근 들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혐한과 관련된 방송도 생겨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일본이 변화되고 있다는 징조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런 사회 현상에 대하여 일본 게이오대의 방문연구원으로 머물렀던 이명찬 명예연구위원은 일본보다 잘 나가는 한국에 대한 위기감이자 열등감이라고 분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혐한이 많이 등장하는 현재, 일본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거나 일본을 좋아했던 외국인들 또한 혐한을 지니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과 관련된 방송에서는 한국을 무시하는 발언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이 굉장히 후진국이며 불편한 나라라고 생각한다고 하죠. 하지만 한국에 도착하고 나면 생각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일본 특파원으로 지내며 오랜 시간 동안 일본에서 지낸 K씨도 일본의 혐한 세뇌 덕분에 한국을 무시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특파원으로 지냈던 기자가 한 나라에 대한 안 좋은 신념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기에 K씨로 지칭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K씨는 일본 특파원이 되면서 일본에서만 칠 년 넘게 생활했는데요. 그동안 정치계 이슈, 소소한 일본의 이야기들을 자국에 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과 일본의 안 좋은 관계들 또한 제삼자의 눈으로 지켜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역시나 자신이 생활하는 곳이 일본이다 보니 한국이 괜히 일본을 괴롭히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일본의 모든 기사 내용들은 한국이 잘못되었다는 식으로 몰아가기 때문이었다고 하죠. 그렇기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그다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요즘 들어서 한국에 관련된 좋은 기사들도 일본 내에서 나오는 편이지만 오히려 그런 것이 정치적인 의도 때문이라는 생각을 했다고 하죠. 그러던 중 한국으로 일시적으로 특파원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생겼는데요. 한국 특파원으로 잠깐 있었던 기자가 그만뒀기 때문이었습니다. 해당 특파원이 갑작스럽게 그만둔 탓에 바로 특파원을 구할 수 없었던 방송사에서는 가장 가까운 곳에 거주하고 있던 K씨에게 잠깐 동안 한국 소식을 전달하는 특파원 역할을 해달라고 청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도착하기도 전에 비행기에서 놀랄만한 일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급하게 한국으로 가게 된 것이라 한국의 저가 항공기를 예매하게 되었다고 하죠. 기술이 더 하등하다고 생각하는 한국 비행기라 불안했는데 막상 타보니 일본 항공기와 다를 바가 없었다고 합니다. 한국어로만 안내를 해줄 줄 알았으나 일본어로도 해주었으며 승무원들 또한 일본어를 할 수 있었다고 하죠. 친절함도 일본인들 못지않아서 일본인인가 착각했으나 승무원들끼리 급한 일이 발생했을 때 한국어로 말을 했기에 한국인임을 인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한국 공항에 도착했을 때도 당황스러웠다고 하는데요. 한국은 어디에나 쓰레기가 많다고 들어서 공항에도 쓰레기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이 당연할 것이라고 생각했으나 전혀 아니었다고 합니다. 바닥은 깨끗했고 입국 심사대에서도 친절한 직원들이 대부분이라서 놀라웠다고 하죠. 특히나 K씨가 욕설이 절로 나올 정도로 감탄한 곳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화장실이었습니다. 웬만하면 공용 화장실을 쓰지 않던 K씨였으나 용무가 급하여 화장실로 직행했다고 하는데요. 그가 그 안에서의 경험이 가장 충격적이었다고 회고합니다. 한국의 화장실에서는 역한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일본 화장실의 경우 물을 내리면 화장실에 좋지 않은 냄새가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한국은 그런 냄새가 나지 않아서 당황스러웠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건 다른 화장실을 가도 마찬가지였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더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지만 K씨에게는 굉장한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혐한 방송들에 대해서 회의감을 품고 몰래 욕을 뱉었다고 할 정도니까요. 그리고 임시직이었으나 한국 특파원으로 있는 그 잠깐 동안 너무 즐거웠다고 하는데요.
자신이 생각했던 한국인들은 까칠하며 이기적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취재를 하던 도중 뭔가 잘못돼서 가만히 서 있기라도 하면 누군가 도와주기 위해서 말을 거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인터뷰를 요청해도 대부분 흔쾌히 답변을 해주기도 했다고 하죠. 자신의 특파원 생활 중 이렇게 즐거웠던 적이 있었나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되는 시기였다고 합니다. K씨는 현재 일본에서 특파원 생활을 계속하고 있으며 한 나라를 안 좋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일임을 직시했다고 하죠. 자신도 방송인이지만 잘못된 정보를 곧이곧대로 믿는 것 자체를 지양하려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경험담을 작성했으나 많은 일본들에게 뭇매를 맞고 있는 현실이죠. 이렇게 K씨처럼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일본에 들려주고 있는 일본 경제학자가 있는데요. 노구치 유키오 명예 교수입니다. 그는 한국이 일본보다 후진국이라는 이들의 말들을 반박하고 나섰는데요. 그동안 일본인들은 한국이 일본보다 경제적으로 뒤처진 나라라고 생각해왔다. 하지만 한국은 일 인당 지디피나 임금 수준 등에서 일본을 넘어섰거나 넘어서려고 하고 있다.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에 진다는 사실에 신경을 쓰고 있다. 많은 지표에서 한국은 이미 일본을 앞질렀다. 실질 임금은 수년 전에 높아졌으며 국가 경쟁력 순위도 일본보다 위에 있다. 해당 발언은 일본 내에서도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본인이 한국을 두둔하면서 일본을 깎아내린다는 이유에서였는데요. 그러자 그에 대한 대응도 해당 교수가 진행했습니다. 일본인들에게 위기의식을 가지라, 눈을 뜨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나에게 주어진 임무라고 생각한다. 라는 답변을 하며 일본의 현 상황에 일침했는데요. 일본이 더 발전하기 위해서 쓴소리를 하는 교수야말로 진정으로 일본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의 현실을 일깨우려는 일본인들이 최근 들어 속속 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만 일본은 현실 직시를 원하지 않는 듯합니다. 그저 열등감으로 인하여 한국을 밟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뿐인데요. 열등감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일본은 앞으로 계속 나아가는 한국의 뒷모습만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